세월호 침몰 사고로 온 국민이 비탄에 잠겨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도 정치시계는 쉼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6.4 지방선거가 채 20일이 남질 않았습니다. jejusori는 세월호 정국으로 자칫 정책선거가 실종될지 모른다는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6.4 지방선거 제주교육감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을 차례로 모시고 그들의 정책과 비전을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탐라대학 총장을 지내신 양창식 교육감 후보님을 모시고 그의 정책과 비전, 철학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후보님, 이번 교육감 출마가 두 번째 선거의 도전이시죠?
그렇습니다.
예, 교육감 출마하고 계신 소감이 좀 다른 분들과 다를 것 같습니다. 출마의 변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제주도의 교육은 오랜 관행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하던 교육을 오늘에 하고 오늘의 교육 방식이 또 내일로 답습하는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이 먼저 변화해야 합니다. 저는 대학에서 오랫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네.
그것은 우리 학생들이 머리는 우수하지만 배려심이라든가 사교성, 적극성, 리더십, 즉 사회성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파악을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어린 학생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인성과 제대로 된 정서를 가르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초중고에서부터 인성과 또 다른 정서교육을 시켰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육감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제주교육의 현실을 좀 진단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저는 현 제주교육의 문제점을 세 가지로 꼽고 싶습니다.
네.
첫째는 학력 수준이 좀 종전보다 떨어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왜 이런 말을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다른 입장에서 보면 제주도 교육이 학력이 최우수인데 왜 학력 수준이 질적으로 하락이 되고 있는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단적으로 종전보다 대학 진학 성적표를 보면은 그에 대한 것을 단적으로 읽을 수가 있고, 다른 지역에 비해서 또 우리 스스로 질적으로 보더라도 많은 부분 미흡한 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시내권 학생과 읍면 지역 학생과의 학력 격차가 너무나 높다는 것입니다.
네. 네.
따라서 시내 학교 아이들처럼 읍면 지역의 학생들도 그 격차를 줄이고 시내권 학생들과 같은 학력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 문제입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아동 비만, 아토피 피부염, 알레르기성 비염, 소아성 증후군, 그리고 청소년 정서 이상 행동 등 6가지 부분에서 전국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네.
학부모님도 이것을 잘 모릅니다, 사실은. 따라서 이러한 우리 제주도의 교육 현실을 공부만 잘하는 또는 실력이 우수하다는 것만 따지지 말고 전체 아이들이 학력 수준이라든가 건강 상태, 그리고 지역과의 편차를 잘 조절해서 전체적인 우리 제주도 학생들에게 좋은 교육, 그래서 좋은 미래로 갈 수 있는 방안을 찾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 교육감 후보에 나서시면서 이것만은 꼭 실천해 보겠다라고 꼽을 수 있는 주요 정책 공약 대표적인 거 있으면 세 가지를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최고의 학력과 최고의 인성을 기를 수 있도록 학력 신장 프로젝트를 운영을 하겠습니다.
네.
시내권 학생과 읍면 지역의 학생의 격차가 심하고 또 공부 잘하는 아이와 공부 못하는 아이의 간극이 심합니다. 이런 것을 학교별 수준 또는 개인차별 수준을 마련해서 학력 신장 프로젝트를 운영해서 제주도 학생들에게 전체적인 그런 그 교육의 균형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친환경 급식센터를 설립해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주도가 운영하고 있는 친환경 급식 컨트롤 타워를 제주도와 협의를 거쳐서 친환경 급식센터로 승격을 시키고 그 운영 범위를 제주도와 그리고 교육청이 각각 협의체 아래서 움직이고 가동을 시킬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바른 먹거리와 또 건강한 음식을 아이들에게 투입할 수 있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음. 음.
세 번째는 안전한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 내에 안전전담 부서를 별도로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건전하고 건강한 몸을 갖출 수 있도록, 그래서 건전한 그런 심신을 갖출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예로서 스쿨버스가 지금 통합학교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것이 한 38개 교가 됩니다. 이 부분을 교육청에서 그 스쿨버스 통합센터를 마련을 해가서 전체적인 그런 비용도 절감하고 또 운영의 효과를 높임으로써 우리 아이들에게 안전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현재 우리 학교 보건교사가 상당히 모자랍니다. 20% 정도밖에 전체 학교에서 지금 채용이 되고 있지 않은데, 비용이 많이 든다면은 보건교사가 채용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된다면은 보건
네. 예.
인턴제를 시행해서라도 우리 학교 아이들에게 안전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아이들이 벌써 고등학교 입시 문턱 과정에서 인생의 실패라는 쓴맛을 보고 있는 게 이제 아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현행 고교 입시 제도가 뭔가 좀 보완 대책이 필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고입제도 개선에 대해서는 충분히 개선할 여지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작용에는 반드시 반작용이 따른다는 뉴턴의 법칙이 있습니다.
네.
예, 우리가 이 고입제도를 가지고 개선을 하면은 또 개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다른 부작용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 제주도가 그랬고 또 전국적으로도 그래왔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이러한 제도를 개선하려면은 많은 부분 연구와 검토 그리고 전체 도민의 공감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러한 개선점들을 염두에 두고서 제가 교육감에 당선이 된다면은 초반 임기 내에 고입제도 개선위원회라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예, 그런, 가칭, 그러한, 뭡니까, 기구를 만들어서 도민과 함께, 그리고 각 지역의 여러 가지 제도에 따른 문제점, 개선점, 그리고 장점들을 개선해서 새로운 제도를 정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가칭이시겠죠? 네. 그간 교육감 후보군 중에 몇몇 분 사이에 후보 압축 논의가 진행되어 오지 않았습니까? 마침 오늘 인터뷰가 진행되던 오늘 오전에 윤두호, 고창근, 김희열 세 후보 간 후보 압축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고창근 후보로 세 분 간의 단일 후보가 결정이 되었는데요. 오늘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도민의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 후보자들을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고, 또 그 투화를 통해서 투표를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또 한편으로는 이러한 그 결과가 갑작스럽게 도민들이 어리둥절할 정도로 나왔다는 것에 대해서는 좀 더 그 정당한 그 방법이 아니었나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 올바른 교육감 추대 전국회의가 제주도 교육감 보수 후보로 우리 양 후보님을 추대하셨단 말입니다. 거기에 또 응하셨고, 이게 결국은 윤두호, 고창근, 김희열 보수 후보 간 후보 단일화 논의를 조금 더 촉발시킨 것은 아닌가, 또 결과적으로 우리 양 후보님에게는 좀 자충수가 된 것 아닌가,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예, 대한민국 올바른 교육감 추대 전국회의에서는
네.
기본적으로 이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전교조 출신 교사가 교육의 수장이 돼서는 안 된다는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간 올바른 교육감 추대위원회에서, 즉 제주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 후보자들과 논의를 해왔습니다마는 합의점에 이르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 다시 그 이후에 변경이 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도민들께도 뭐 나쁘지 않은 방향이고요.
네.
하지만 이러한 그 전격적인 합의와 또 도민들에게 의아점을 갖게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건 도민들이 판단을 할 몫이라 생각하고요.
네.
제 입장에서는 이러한 결과적인 육자 구도에서 사자 구도로 갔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인 측면에서 보는 우리 대다수의 도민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투표하기가 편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전 제주교육감 선거에서는 대학 출신이 당선되어 본 적은 아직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 출신이다 보니까 다른 초등, 중등 과정의 후보들과 경쟁에서 유리하거나 혹은 불리하거나 이런 유불리 문제는 없습니까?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초중고 교육이 묘목을 기르는 그러한 교육이라면은 대학 교육은 그 묘목을 이식해서 인재로 키우는 그런 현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분리유불리를 말씀을 드린다면은 오히려 대학 교수 또는 총장 출신이 훨씬 교육에 폭넓고 깊은 그러한 근저, 뿌리를 심어가는 데는 더 적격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학 교수 또는 총장 출신의 교육감의 예를 들어보면은 서울시 교육감, 경기도 교육감, 대구시 교육감, 그리고 전남 교육감 등 여러분이 총장과 교수 출신들입니다.
네.
이분들 잘하고 계세요. 근데 왜 우리 제주도에서만 대학 출신이 교육감이 돼서는 안 된다고 그러는지, 그런 부분이 불리한 점이고, 오히려 쭉 그 선거 유세를 다니면서 우리 도민들의 입장을 헤아려 본다면 많은 부분 격려를 해주십니다.
네. 네.
아, 초중고 출신보다는 이제는 대학 출신 교수들이나 총장이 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입장을 저에게 주셔서 많은 부분 용기를 갖고 있습니다.
후보님이 갖고 계신 장점 그리고 단점, 유권자들이 묻는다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저는 대기업에서 20여 년간 근무를 하면서 기획 부분 또는 경영 전략 부분 등
네.
회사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경영 전략 측면을 학습을 하면서 이것이 제가 대학에 들어와서도 많은 부분 도움이 됐습니다. 교수 생활을 하면서 기획실장 그리고 대학원장, 총장직을 수행하면서 이러한 경험과 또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그러한 제 자신의 편력에 대해서 많은 부분 공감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제가 살아온 경험을 또다시 교육에, 초중고의 교육에 접목을 시킬 수 있다면 크나큰 장점을 가져올 수 있다. 오히려 초중고 선생님 출신들의 후보들보다 더 큰 매력과 장점을 가진 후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단점을 들라치면은 사실 또 제 믿음이 우리 애들을 가르치면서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늘 가르쳐 왔는데 제 스스로도 그러한 사람을 너무 믿는, 그래서 여러 가지 뼈아픈 기억들 그리고 여러 가지 불편들을 인생을 살면서 겪어왔습니다.
네. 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사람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근본적인 인간으로서 가져야 할 그런 도덕성이기 때문에, 덕이기 때문에 남들이 단점이라 해도 저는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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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보님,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번 6.4 지방선거에 출마하시면서 도민과 유권자들에게 끝으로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그러한 능동적인 시대를 교육감으로서 제주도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적절하게 또는 최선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감이라고 저는 제 스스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에 능동적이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저와 같은 여러 가지 경험과 연륜과 그리고 시대에 걸맞는 그러한 용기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미래는 좋은 인재가 만들고 좋은 인재는 좋은 교육을 만든다는 그런 철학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새로운 인재들을 키워내겠습니다. 제주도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에게 제주 교육의 수장을 맡겨주시고 그에 걸맞는 제주도민의 요구를 저는 충분히 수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제주도의 교육감, 이 양창식에 맡겨주십시오. 양창식가 든든한 교육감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후보님 오늘 장시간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